자, 바튬의 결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는 마인드고요.
흑과 백의 모노톤의 공간.
여기에서 음, 계속 돌아가지고 마인, 마인드,
공기는 아늑하고 따뜻한 기분이 들지만 왠지 모르게 밖은 차갑고 메말라.
마인드 계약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에선 아무런 냄새도 느껴지지 않고 이 공간이 현실인지 꿈속인지 잘 구분되지 않는다.
마인드 계약서 먹을 때까지 계속 여기 사냥터를 돌도록 할게요. 여기 마인드 계약서 떨어진다고 하니까 먹고 갈게요.
그럴만도 하지. 빌딩에 들어선 순간부터 다른 공간이니까.
내 머릿속에는 못 들어올 텐데.
자, 뭐 처음에는 역시 기본 몬스터들만 나오기 때문에 잡는 거 어렵지 않죠.
아니야, 내가 들어간 게 아니고 니들이 들어온 거야.
파이어맨도 별거 없습니다.
몽롱하지?
그냥 잡으면 돼요.
점점 뒤죽박죽이 될 거야. 내 머릿속처럼. 이 엉망진창인 공간을 헤집고 다닐.
내려 찍고 능구렁이 한번 써주고.
그리고 악을 정의할.
자, 뭐 기본 평타로 잡으면 돼요.
좋아, 좋아.
뭐 어렵, 어렵지 않으니까.
어디 더 가까이 와봐. 그럴수록 너의 머릿속도 더 잘 보이니까 말이야.
예, 이십육 레벨 때 오픈 베타 돼도요, 어, 지금 키운 거 그대로 다 남습니다.
재빠른 몬스터들을 조심해요. 정신 차리지 않으면 포위당해 위험합니다.
여기 지금까지 키운 이제 아이템, 캐릭터, 예, 전부 다 그대로, 그대로 가지고 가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피브이피 캐릭터, 이제 계약을 안 한 이제 피브이피 캐릭터들은 이제 다 없어지고요. 초기화되고요. 사냥한 거는 다 그대로 남아요. 자, 잡고. 만약에 초기화 시킨다고 하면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피씨방 가가지고 사냥할 이유가 없지. 아, 마, 그죠? 예, 예. 보존되죠, 예. 이 게임은 퀘스트 없어요. 퀘스트란 개념은 없고요. 어, 이제 던전 미션 클리어 방식입니다. 어, 뭐, 예, 쉽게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 퀘스트는 따로 없어요. 뭐 퀘스트라고 해봐야 이제 스킬, 지금 뭐지? 지금 화면에 오른쪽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스킬 미션 있잖아요. 이런 것만 퀘스트로 있고요. 다른 퀘스트는 없어요. 이 게임은 퀘스트의 개념은 아닙니다. 자, 뭐, 나, 이렇게 몬스터 나올 때마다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요. 이 스토리 미션은 보스방까지 그렇게 딱히 어려운 부분 없어요. 근데 보스가 좀 어려워요. 자, 다시 능구렁이. 다 기본 몬스터들만 나오기 때문에 보스방 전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소플 그렇게 쉽지 않을 거예요. 좀 많이 어려울 거예요. 그냥 그러, 그러니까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파티풀 추천을 해드리고요. 일단 배워본다는 생각으로, 예, 파티풀 하면서 천천히 배워가면서 하세요. 이 게임 튜토리얼, 튜토리얼 그런 개념이 없기 때문에 직접 하면서 배워야 돼요. 그건 좀, 그건 좀 짜증나네, 진짜. <laughs> 오비티 유저들이 튜토리얼, 튜토리얼을 그렇게 원하더라고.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냐? 튜토리얼, 튜토리얼. 어, 처음, 하, 처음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자, 능구렁이. 한 번 더. 찌르고. 슈퍼 파이어맨인데 별거 없어. 이게 알아서 이제 모아지니까 모아질 때 이렇게 이제 닥잡을 하면 되죠. <clears throat> 이제 그 똑같은 버튼을 클릭을 해도요, 그 발동 조건에 따라 스킬이 나가는 게 달라요. 그러니까 예, 한 스킬에 이제 여러 가지 나가는 거죠. 예. 발동 조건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벽에 있을 때하고 어, 몹이 누워 있을 때 나가는 게 또 다르고, 그 다음에 공중에 떠 있을 때 다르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작감이 쉽죠. 조작하는 게. 예, 이 맵 좀 기네요. <laughs> 지금 이거는 스토리 미션이라 가지고 이제 보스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보스를 잡아야 이제 클리어가 되는 그런 미션이라 가지고, 그런 던전이라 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나눠서 잡으면 되죠. 능구렁이 한 번 더. 어, 그래, 들어가라. 뭐야. 오씨, 왜 가만히 있어. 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오휴, 피했다. 찌르고 능구렁이 써주고요. 터트리고 다시 한번 찌르고. 어, 그래, 엑셀이 들어가. 사냥 다 끝났나 보네. <laughs> 자, 그 다음 구역으로 이동할게요. 이제 보스방이에요.
보스방이고요. 이거 잡으면, 아, 얘까지 잡아야 되나? 어, 한 마리만 나왔나 원래? 맞지? 어. 얘까지 잡아야 아마 보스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 모르겠네? 맞다.
감히 여기까지 왔구나.
보스죠? 이제 보스 나옵니다.
여긴 나의 세계, 바륨의 결계야.
엄청 적은 정도는 아니고, 음, 한 캐릭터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할 정도의 피로도는 돼요.
머리를 열어 뇌를 조종해주지. 정신을 갉아먹히면 어떤 줄 알아?
이게, 아, 이게 근접캐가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그리고, 어, 이제 기모고, 기모게, 기모고 나면은 보라색 지금 물체가 날아가는 게 보셨, 보이셨을라나 모르겠는데, 그럼 이 계속 피해줘야 돼요. 무빙을 하면서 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마인드의 이제 또 다른 패턴은 이제 그, 어, 아이 소환하는 거. 조그만해 인형, 인형 같은 애들 소환하는 건데, 그렇게 세지는 않지만은 맞으면 좀 아파요. 눈구렁이 써주고 터트리고 빼고. 어휴, 아프다. 이런 식으로 맞죠? 이것도 피해주고, 얘 또 피해줘야 돼, 피해줘야 돼. 아, 한 번에 나왔다.
난 나쁘지 않아. 날 감옥에 가두지 마.
마인드 계약서 한 번에, 한 번에 나왔다.
그만둬. 난 아파.
마인드 계약서 먹을 때까지 돌라고 했는데
이제 와서 정신분열증 행세를 하는 건가? 나한텐 안 통해.
다행히 한 번에 먹었네요.
처음부터 그랬어요.